오너라 봄바람에 꽃잎도 방긋방긋 웃으며 참새도 짹짹짹 노래하며 춤춘다. 아이, 잘했어요. 유진아, 나비야 노래 부르니까 이, 이 책이 생각났구나. 똘똘이.
구,
문 뚱뚱해.
네, 빠빠, 빠빠.
어디 빠빠 있지? 빠빠 있는 책 찾아볼까?
빠빠나?
아빠, Daddy, I'm coming with you. 이거 찾는 거야, 진아?
빠빠, 빠빠.
어, 이 책.
빠빠,
어, 빠빠 하니까 빠빠 책이 생각났어. 우리 진아 이제 연상도 잘하네.
빠빠, 빠빠, 또요.
어, Daddy is going to work.
빠빠, 잠시가다.
어, <laughs> 빠빠 직장 가요. 그랬어. 우와, 위에 실링팬도 있고 간접등 붙여놨네. 부엌이 많이 바뀌었어. 아, 화장실이 많이 바뀌었지. 아, 화장실 진짜 깨끗해졌다. 수납장 안방도 화이트. 안방이 전, 전 주인이 쓰던, 전 세입자가 쓰던 건데 우리가 그냥 좀 쓰게 됐고, 와, 여기 화장실도 진짜 많이 바뀌었다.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작은 방. 끝! 이제 여기가 우리 집이 될 거예요, 진아씨. 좋아요?
꾸노, 빠.
안녕. 잘가. <laughs> 우리 진아 집이 될 거예요. 마음에 들어요? <laughs> 우리 진아 요미 주스가 제일 마음에 들어요. 좋아. 비타민씨 좋아. 좋아, 좋아. 너무 좋아. 그랬어? 할머니 비타민씨를 가져가 놓고 지금 신나갖고.
세상이야.
할머니 거야. 빙글빙글 돌아. <laughs> 어지럽지 않아? 지금 어지러워 보이는데? <laughs> 눈, 눈을 왜 그렇게 뜨는 거야? <laughs> 어지럽지? 어지럽지? 아기 체육관을 즐길 줄 알게 되었어요, 우리 똘레미. 잘하네요. 귀여워. 잘했어요. 잘했어요. 또 할 거야? 또 뒤집을 거야? 또 뒤집어봐. 화이팅! 해보세요. 주먹, 주먹을 꼭 쥐고 해보세요. 화이팅! 옳지. 한 번 더 해줘. 한 번 더 하죠. 여기서부터 시작해봐 해봐. 아, 여기서부터 시작해봐 해봐. 아이고. 한숨 쉬고.
아, 시아한테 자랑하는 거야?
응, 아니, 이거
어.
아니야, 그거 있다가 자랑해
찾아다.
어, 언니 이거 도장 받았다 그랬어?
준 거야. 아이고, 엄마처럼 너도 잘해. 그러잖아.
엄마는 이거 또 저거 똑같다.
어, 언니 체육 잘해서 도장 받았다 그랬어.
아니야처럼 진아도 잘해, 시아도 잘해. 아이고, 이쁘다.
아, 웃겨. 시아 눈에 쪽쪽이 있는데 그거 좀 빼주지. 웃긴다 이지는. 음, 언니 잘했대 시아가. 시아가 언니 짱 이렇게 하네.
아이고, 잘했어.
그거
너무 이뻐요. 너무 귀여워요. 너무 이뻐요. 우리 시아가. <laughs> 아 귀여워. 아 귀여워요 우리 딸. 너무 이쁘잖아요 우리 시아가. 세상에 이렇게 이쁠 수가 없잖아요. 어, 세상에 이렇게 이쁜 아기가 있었어요 우리 딸이. 우리 시아 너무 귀여워요. 너무 이뻐요. 응. 아.
소중히 갖고 왔다, 그지? 야, 차 앞에 딱 싱싱카 앞에 놓고 떨어질까 싶어가 조심해.
그랬어? 아 진짜요? 어머나 세상에. 이거 우리 진아가 만들었어?
네.
네. 진아 양말부터 벗겨줄까? 진아 양말 벗고 있어 스스로? 와, 우리 진아가 오늘 이거 알려, 엄마한테 보여주고 싶어서 이렇게 열심히 왔어?
엄마, 아빠, 엄마,
아, 놀지도 안 하고 와서 다니다가 씻어 다 놀러 가라 같으면
응.
슬프다.
되잖아. 시, 아, 엄마한테 가자.
어, 일단, 일단 양말부터 빨래통에 넣을 거야. 우와, 똘똘이. 오, 할머니랑 같이 들고 왔어요?
지가 만들었다.
우리 진아가 만들었어요?
네.
엄마가 봐볼까? 우리 진아 얼마나 잘 만들었는지 봐볼까?
아니, 아니,
아니야? <laughs> 진아 그냥 들고 다닐 거야? 이렇게? 봐봐.
아니요.
만들었는지 한번 보자. 우리 진아가 얼마나 잘 만들었을까요? 세상에. 사진 먼저 찍고 엄마가 이거 오픈해볼게. 짠. <laughs> 와, 넉넉하고 풍요로운 한가위. 우와, 지금 진아가 만들었어?
어, 송편이야.
네, 송편, 오늘 송편 만든다 했었거든요.
아, 저렇게 많이 주나?
우와, 짱 맛있겠다.
와, 웃기다.
우와, 우와. 엄마 열어줘요?
응.
엄마 먹어요?
아니,
진아 먹어요? 엄마, 엄마 안 주고 진아가 먹어요?
응.
왜 그러면?
알겠어요.
어, 여기 올려줘요?
응.
진아가 먹을 거예요?
알겠네.
어, 진아가 만들면서 많이 먹지 않았어요?
알겠어요.
얼른 열어줘요?
나는
어, 진아, 진아, 근데 손 씻고 먹어야지.
아저씨,
어, 손 씻고. <laughs>
아이고, 뭐지?
어, 이럴 때는 또 손 씻으러 잘 가네. 어. 어, 손 씻고 가서 먹을까?
응.
응.
푸시았나?
응.
<laughs> 토순이 옆에 앉아서 보여줄 거야?
이거도
어, 토순.
시시바 어차다.
어, 토순이 봐. 이렇게 하는 거야.
어치 어차도.
그래서 어. <laughs> 토순이가 잘 보는지 보여, 각도를 조절해주고 있어. <laughs> 토순이.
뚜시 뚜시 바 어차도.
응, 토순이 봐. 이거 이, 어, 이건 여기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어차도. 짠네.
어, 콩 하면 아야 해. 바닥에 콩 하면 아야 하니까 잘 앉아 있어야 돼.
빠다 거야. 야, 코네.
오, 그랬구나. 바닥에 머리 콩 하면 아야 했어.
아야,
오, 그렇구나. 그래서 우리가 진아가 토순이한테 잘 앉아 있어 이렇게 말한 거구나.
아야, 아야.
우리 딸이 아주 똘똘이네. 야무지네. 응? 누가 이렇게 깨먹고 돌아다녀? 타잔이야? 뿅. 자연인입니까?
니는 옷 벗고 도망다니는 거야?
자연인입니까? 안녕. 잘 자. 엄마 간다. 빠빠이. 왜요? 슬퍼? 옷 입자 이제. 그래 이제 입고 싶어? 우리 진아는 뭐를 하고 있으면 그걸 더 하게 해줘야 돼. 그래야 딱 멈추네. 묶어주세요. 응? 빗도 야무지게 챙겨서
삐고
어, 머리띠 빼고
따고노 고
어? 거기 놓고 어, 머리띠, 머리끈 잡고
삐기 따다다다.
그구. <laughs> 아이고 이뻐라. <laughs> 그구. 에이, <laughs> 너무 이뻐. 오, 그랬어. 그구. <laughs> 아이 귀여워. 음, 너무 이뻐요. 음, 너무 이뻐요. 오늘.
빠빠 슈 빠빠 슈. 쟤는 먹어 먹어 먹어도 네,
음.
짠.
따, 또,
우와, 안 넘어지게 조심조심 걷고 있는 거예요? 징검다리다, 징검다리. 우와, 잘했다.
또, 또,
또, 또, 오리지널 잘하는데.
아니,
안 넘어지게 조심조심 걷는 거예요? <laughs> 조심.
조심.
아이, 잘하네, 잘하네.
또, 또, 또.
잘했어요. 또, 또. 진아, 이거 망가뜨리면 안 돼. 엄마 어렵게 만들었잖아. 됐다. 기다려.
음,
응, 조심해.
빼고, 빼고, 빼고.
페이퍼가 뭐야? 아, 진아, 왜 그랬어? 엄마 다 만들었는데. 진아. 일부러 그런 거 아니지, 진아? 모르고 그랬어? 알았어, 엄마한테 한번 해줘. <laughs> 자, 이거를 해보고 싶었죠?
응,
그래서 이렇게 만지다 보니까 부서졌어. 괜찮아, 이거 엄마 안아주세요. 진아랑 시아야?
응.
그 진아랑 시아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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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어, 우와, 예쁘네. 진아랑 시아 너무 예쁘게 생겼네.
새도도
진아가 읽어주세요, 엄마한테. 응.
나, 나,
아, 진아랑 시아예요.
응.
아, 이쁘다, 우리 딸들.
빨리, 빨리.
진아가 시아 밥 챙겨줘요. 너무 누르면 안 돼. 응. 너무 누르면 시아 못 먹어. 시아 힘들어해. 이렇게 놔야 돼. 잘했어요. 뒤집, 뒤집기 하려고 하면서.
나 만났다요.
어떻게?
나 만났다.
또 먼저 저거 뭐예요?
여기 만났다.
물총 있네, 물총.
아니, 거.
어, 진아 거. 어, 시아 뒤집어. 티라노사우루스 백.
또.
어머, 오, 우리 애기 화이팅해요.
핑.
<laughs> 진아 언니, 진아 언니가 파이팅 해줬다, 시아야. 어.
랄랄라. 아, 우리 진아가 시아 보여주는 거야? 튤립? 우와, 고마워.
아,
<laughs> 시아 빵긋빵긋 웃고 있어. 응.
땅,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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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응, 어. 그건 꺼? 어, 시아가 안 보는 것 같아. 잘, 진아 거를 껐어.
으, 어, 또, 네,
우리 <laughs> 이거 보지 말고 <laughs> 진아 튤립 보라고?
슈,
어, 시아가 안 봐서 속- 속상했구나.
네.
응.
너무 이쁘잖아요, 공주. 거울 속 자기를 보고 있어요. 주변을 보고 있어요. 어머나, 귀여운 나잖아. 그랬어요. 어머나, 이게 뭐지? 너무 귀여운 나잖아. 그랬어요. 아이, 이쁜 시아네요. <laughs> 너무 이쁘네요, 우리 딸. <laughs> 반짝반짝 예쁘네요, 우리 진이 시아는. 에이, 침 흘린다.